요 쑥에다가 가, 가리, 찹쌀 빠다가 이제 가리를 묻혀서 쑥버무리 만들라고.
음, 쑥이네. 음, 버무리 떡처럼 찌는 거.
맛있어. 응, 응, 응,
음, 맛있지. 와, 쑥 향이 좋다.
응. 물기가 없으니까 좀 물로 적셔야지.
아, 이거 씻어 놓은 건데 물기가 좀 없어서 냉장고에 넣어놨구나, 씻어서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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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얼었네. 김치냉장고에 넣어놔.
물기를 조금 털어내고.
응. 얘가 가리가 붙어야 되는데 물기가 너무 말라버려도 안 되잖아.
음,
근데 또 너무 많아도 안 되고 알맞아야 돼.
음. 그건 맵쌀가루.
음, 이게 쑥버무리 할 거는 간을 좀 넉넉하니 해서 여기서 간이 나와, 가리에서.
음. 아, 가루에 소금 간을 해놨어?
음, 음. 해서 빠주는데.
방앗간에서?
음.
아, 이 쑥 버무리는 맵쌀로 하는 건가?
그럼 찹쌀도 그란에도 찰진디 이게 딱 붙어불잖아.
아, 그렇게 묻혀줘.
음.
하얀 가루를 올리니까 색깔이 이쁘다.
음. 이래서 이리 와 이제.
음, 물이 끓어.
음, 이러면 이제 여기다.
음, 바로 찜기에 물을 끓이다가
음. 음.
이렇게 적당한 양을 넣어서 쪄주는구나.
음. 음. 이제 가리를 여기다 뿌려줘.
음,
그래야 바실바실하니 붙지. 보실보실하니. 안 그래?
떡처럼.
음. 여기를 잘 뿌려줘야지 잘 붙어.
음,
쑥이 눈꽃처럼 이 하얀 게 많이 붙어야 맛있어.
음, 음, 한 번에 이렇게 많이 넣어?
그래도 다 들어가 버려. 쏙 익으면.
아, 확 줄어들지?
이건 다 해야지 쑥을 한 번에. 팍 줄어버려.
와, 향이 좋다.
응.
음.
향이 너무 좋아.
쌀가루를 듬뿍 묻혀주네.
응. 그래야 맛있지. 쑥이 나오면 별로 안 맛있어.
쓰지?
응, 응,
쑥, 쑥이 많으면. 이제 다 넣었네?
응. 덮어놔.
이래가지고 김이 팔팔 나면 되는 거야?
응. 그러면 떡이 되는 거야.
한 오 분 됐는데 김이 나기 시작하네?
아, 아. 예.
팍 올라야 돼, 김이.
팍, 팍 올라버려야지. 이게 완전히 익어야지.
음,
이게 뜸이 잘 들어야지 떡이 맛있어. 한번 열어볼까?
음.
어쩐가? 어떻게 생겼는가? 응. 이렇게.
와, 이거 가네.
응. 그래도 이게 이렇게 이런 게 나아요.
이야, 향이 좋다.
이제 싹 죽어야지.
음,
위에가 그래도 보이지? 그러면 한 주먹 더 끼얹을까?
너무 쑥이 보이면 안 돼.
응.
쓸까봐.
응. 덮어줘야지, 쑥을. 이건 금방 익으니까.
눈이 내린 것 같아.
응, 이래나. 금방 익어버릴 거고.
이제 한 십 분 된 것 같아. 엄마.
푹 쪄줘야 돼.
음, 푹.
응. 떡은 뜸이 잘 들어야 맛있어.
음, 뜸이.
응. 이제 밥 뜸 들으시 또 꺼놓고.
음, 아, 뚜껑을 닫아놓고.
응.
이제 열어봐.
응. 잘 쪄졌어.
오,
응. 이렇게 여기서 뜸 들이라고 꺼놔야지. 응.
불을 끄고.
응.
음,
김 다 올랐으니까.
음, 이제 잘 뜸이 들었어.
응.
한 불을 끄고 한 삼, 사 분 있었네.
응. 이제 저기다 비워야지.
와, 그렇게 뒤집어서
응.
안 떨어질 것 같은데?
떨어질 텐데.
어, 오, 와, 향이 진짜 좋다.
봐. 좋지.
음,
이래가지고.
음,
<laughs> 음.
거기다
그래가지고
이래가지고 뜯어 먹어.
이제 뜯어야지. 위에서부터 조금씩 담으면 뜯어져.
맛있겠다.
응.
이제 한 짐이 나가야 거들거들해져.
음.
떡이 그렇지 뭐. 처음부터 바슬바슬하나?
아, 이렇게 좀 떡 쪄 있다가,
응. 어제도 또 한 번 찌니까 꼬들꼬들 맛있잖아. 이게 한 짐이 나가면 이제 거들거들해져. 익으니까 쌀이 그럴 수밖에 없지. 쑥도 물르고 그러면. 너무 맛있다. 이거 먹어봐. 처음에는 물기가 있어.
음,
좀 부실부실 굳으면 맛있어.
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짭조름하네.
그럼 벌써.
어우, 쑥향이 진짜 좋다.
이게 한 집 나가면 진짜 맛있어.
음,
쑥향이 막 짙어.
음, 우와, 완전 보약이네, 보약.
응.
음, 이거 먹고 어떻게 밥 먹어?
못 먹어. 진짜.
와,
맛있다.
음,
이제 이게 한 집 나가면 식으면 맷떡이라 보실보실해져.
음, 더 맛있어.
음, 근데 지금은 뜨거우니까 찰지잖아.
음, 음, 물기가 좀 있는 것 같아.
음, 물기가 있어야 되니까.
음,
저 붙지, 얘가 가루가.
음, 음, 아주 맛있네.
밥 먹은 지 언제 얼마 안 되는데 또 먹네.
또 먹어도 맛있어? 너무 맛있지?
<laughs> 이거 먹고 나면 더 배불러.
그치? 그러니까.